호세아 삼 장 일 절에 좀 이상한 말이 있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도 네 아내를 사랑하라. 범죄한 아내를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했을 때 사랑하는 것처럼 참 하나님의 사랑의 그 깊이와 넓이를 알 수가 있겠죠. 한 부부가 어떻게 할까 좀 염려를 했대요. 성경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가족들과 어떤 사이로 지내야 할지 고민이 깊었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성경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면서 앞길이 보였대요. 세 가지를 시도를 했는데, 첫째는 친구와 가족들을 더 사랑했답니다. 둘째는 하나님께서 원래 선하게 지으신 그들을, 그들의 그 진실되고 좋은 점들을 칭찬해 줬답니다. 그리고 셋째는 성경의 지혜를 가지고 그들과 사랑으로 소통하고 싶다고 말해 주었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부부가 예수님 닮은 사랑을 보여주면서 대단한 신뢰의 관계로 발전이 됐대요. 구약성경에 보면 호세아도 하나님과 남편을 존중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었던 그 아내, 호세아 선지자의 아내죠. 아내와 어떻게 지내야 할지 호세아도 고민을 했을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선지자에게 하는 말이, 너는 다시 가서 간음한 내 아내를 사랑하라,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호세아 삼 장 일 절이죠. 그 선지자는 아내를 더욱 분명하게 사랑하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맺은 그들의 관계에 있어서 옳고 진실된 것들을 말했습니다. 호세아와 아내와의 관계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옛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루시는 하나님 자신을 상징했습니다.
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된 길을 선택을 했지만 하나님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십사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을 마음껏 사랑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길은 정직하니 그 길을 선택하라고 하셨습니다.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힘입어서 비성경적인 삶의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계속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이 우리가 나가야 될 길입니다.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에게 사랑과 진리 이 두 개를 다 함께 보여주셨나요? 또 비성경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어떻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사랑의 하나님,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보여줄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. O loving God, please help us to reflect your truth and love to those far from you. In Jesus' name, amen.